안녕하세요, 리바입니다. 오늘은 반복 영역 건너뛰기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 텐데요. 반복 영역 건너뛰기라고 하면 본문 바로가기가 바로 생각나시죠? 반복 영역 건너뛰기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고요. 그리고 반복 영역 건너뛰기를 어떻게 제공해야 되고 언제 제공해야 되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제작 후에 어떻게 우리가 잘 되었고 잘 안 되었는지 판단할 수 있는지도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자, 그럼 다 같이 한번 보실까요? 한국형 웹콘텐츠 접근성 지침 2.1 버전을 보게 되면 반복 영역 건너뛰기라는 항목이 있습니다. 반복 영역이라는 것은 이곳에 정의가 되어 있는데요. 모든 웹페이지, 그리고 공통적으로 들어있는 메뉴, 그리고 링크 목록, 사용자가 메뉴 등과 같이 반복 영역을 바로 건너뛰어 핵심 영역으로 직접 이동할 수 있는 수단을 제공해야 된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다시 한번 정리하면 공통적인 영역이라는 것은 헤더에 있는 메뉴가 대표적으로 되고요. 그리고 링크 목록, 뭔가 링크들을 많이 모아놓은 곳을 얘기하는 거죠. 그런 것을 반복 영역이라고 현재 지침에서 정의를 내렸고요. 그런 반복 영역을 제공 안 했을 때는 어떠한 문제가 되는지도 이곳에 적혀 있습니다. 반복 영역은 당연히 사용자를 위한 항목이고요. 탭키를 이용하는 키보드 사용자를 얘기하게 됩니다. 문제점은 탭키로 이용을 하다 보니 우리가 접근할 수 있는 본문, 즉 컨텐츠 영역을 도달하기 위해서는 많은 탭키를 눌러야 된다는 것이죠. 이곳에 보시면 모든 웹페이지에 공통적으로 들어있는 메뉴를 다시 듣게 된다고 얘기가 돼 있죠. 그럼 제가 화면을 보면서 이 부분을 좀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현재 메뉴들이 있고요. 마우스를 올리면 다양한 더 많은 메뉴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사용자는 이 계좌 조회라는 버튼으로 가고 싶어요. 그렇다고 하면 우리가 키보드를 눌렀을 때 탭키 탭키 누르면 이렇게 키보드에 대한 초점이 활성화가 되고요. 이곳을 다 지나쳐야 됩니다. 탭키를 꾹 누르고 있으면 이렇게 많은 곳을 계속 지나치게 됩니다. 이제 이 부분은 스킵하겠습니다. 빠르게 돌려서 이렇게 도착했고요. 그리고 마지막 이렇게 도착했습니다. 엄청나게 많은 탭키를 눌러서 현재 위치에 도착했죠. 이런 부분은 특히 헤더라는 영역 자체는 모든 페이지에 공통적으로 들어있는 영역 중에 하나입니다. 우리가 처음 페이지가 로딩이 되면 기본적인 초점은 로고로 가게 되겠죠. 그리고 탭키를 누를 때마다 이 모든 메뉴를 다 지나쳐서야 실제 우리가 컨텐츠를 얻고자 하는, 정보를 얻고자 하는 부분에 도달하게 됩니다. 이런 불편함을 얘기하는 것이죠. 그래서 페이지가 로드되거나 갱신될 때마다 모든 웹페이지에 공통적으로 있다는 거 헤더 영역을 대부분 얘기하는 거고요.
그리고 이런 키보드 사용자나 화면 낭독 프로그램 사용자가 매번 탭키를 눌러서 그것을 지나쳐야만 하는 문제 때문에 반복 영역 건너뛰기라는 것을 만들게 되었습니다. 그럼 반복 영역 건너뛰기가 어떻게 표현되고 어떻게 사용하면 되는지 한번 보도록 하죠. 같은 사이트고요. 키를 누르면 본문 바로가기가 있죠. 그리고 바로 엔터를 누르면 바로 그곳으로 초점이 가게 되고요. 본문으로 다시 탭키를 누르면 이렇게 바로 슬라이드까지 도착하고 내가 원하는 곳은 불과 몇 번 누르지 않아도 바로 도착하게 되죠. 이 header 영역은 바로 탭키를 누르면서 이렇게 탭키를 눌러서 바로 이렇게 탭키를 누르면서 바로 이동할 수 있지만 내가 원하고자 하는 실제 콘텐츠 영역에 도달하기까지는 굉장히 오랜 시간이 걸리기 때문에 이 중간 반복되는 영역을 건너뛰는 기능을 만들어주는 겁니다. 자, 그럼 지침을 한번 살펴보고 어떻게 우리가 이 지침을 지킬 수 있는지 한번 보도록 하죠. 우선 반복영역 건너뛰기의 위치는 웹페이지의 가장 앞에 제공한다. 우리가 이해하기로는 body 요소 첫 번째 자식으로 제공하면 됩니다. 그리고 웹페이지가 제공한 핵심 영역, 메인 요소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메인 요소로 바로 초점이 가면 되고요. 첫 번째 우리가 지켜야 할 항목이고, 두 번째 항목은 여러 개 건너뛰기 링크 관련된 내용입니다. 여러 개 건너뛰기라는 것은 제가 네이버 예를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본문 바로가기가 나왔죠. 연합뉴스 바로가기, 주제별 퀘스트 바로가기, 타임퀘스트 스퀘어 바로가기, 쇼핑퀘스트 바로가기, 로그인 바로가기, 이렇게 바로가기가 많을 경우에는 첫 번째 바로가기는 지침을 다시 보시면 핵심 영역으로 이동하기 위한 건너뛰기 링크를 가장 먼저 놔두도록 한다. 그런 것은 이 사이트를 제공하는 제공자 입장에서 연합뉴스 바로가기가 바로 이 부분이죠. 이 부분 바로 가는 것이 핵심 콘텐츠라고 생각한 거죠. 지금 네이버 같은 경우에는 포털이기 때문에 임의로 지정할 수가 있지만 우리가 일반적인 사이트일 경우에는 예를 들어 생명보험협회라는 사이트에서는 핵심 영역이라는 것은 본문을 바로 가면 바로 이곳에 해당되는 거겠죠. 서브 메뉴도 아니고 위에 헤더에 있는 메뉴도 아닙니다. 그리고 이 비주얼 쪽도 아니고요. 바로 우리의 핵심 내용은 이 부분이죠. 이 부분 안에서 건너뛰기 링크가 먼저 나타내도록 해야 합니다. 그 외에 다른 곳을 건너뛰는 것은 문제가 되진 않아요. 두 개가 되던 세 개가 되던 상관이 없지만 우리가 반복영역 건너뛰기를 제공을 할 때 핵심 콘텐츠 영역은 바로 먼저 나타날 수 있도록 해주는 게 좋습니다. 세 번째 항목은 시각적인 구현입니다. 시각적인 구현이라는 것은 말 그대로 건너뛰기 링크는 화면에 보여야 한다는 것이죠. 마지막에 링크는 화면에 보이도록 구현해야 한다라고 적혀 있죠. 하지만 대부분의 웹사이트들은 다 숨겨놓습니다. 전부 다 없죠? 없습니다. 네이버조차도 현재 있지 않습니다. 바로 숨겨놓고 그 다음에 나올 수 있게, 숨겨놓고 그 다음에 나올 수 있게, 숨겨놓고 그 다음에 나올 수 있게, 숨겨놓고 그 다음에 나올 수 있게 해주는 것이죠. 대부분의 사이트들은 이렇게 표현하지 않는 게 보편화되어 있고요. 솔직히 제작자 입장에서는 기획 파트, 디자인 파트부터 이런 것을 잘 인지하시고 디자인에 표현해 주시는 게 올바른 방법이 아닐까 합니다. 아무리 publisher나 front 개발자분들이 코드상으로 잘 접근성을 표현하다 하더라도 시각적인 효과 자체에서는 전체적인 프로세스 중간에 있는 publisher들은 전혀 힘이 없습니다. 그래서 앞에 사이트를 제작하기 전에 프로세스 앞단에 있는 기획자 그리고 디자이너 분들이 이 부분에 대해서 좀 더 신경을 써주셨으면 좋을 것 같네요. 자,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본문 바로가기를 만드는지 한번 코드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준비된 화면이 있습니다. header가 있고 본문이 있죠. footer 영역이 있습니다. 우리가 생각하는 header 쪽은 로고가 있고 그리고 메뉴들이 많이 있겠죠. 지금은 간단하게 표현한 것으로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리고 우리는 본문 바로가기와 메인 메뉴 바로가기 이런 식으로 두 개를 만들었어요. 원래 본문 바로가기 하나만 있어도 되는데 두 개 이상 넣을 경우도 있기 때문에 가장 중요한 본문부터 배치해 줍니다. 그리고 일반적인 표현 방법은 이 상태에서 탭, 탭, 탭 눌러서 이렇게 진입을 하게 되는 것이죠. 하지만 우리가 본문 바로가기를 클릭을 하게 되면 이곳을 지나치지 않고 header를 지나치지 않고 바로 본문 컨텐츠 영역으로 진입을 해야 되죠. 그것을 한번 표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코드를 보시게 되면 body 요소 다음에 본문 바로가기 관련 링크들을 배치를 해야 되고요. 가장 중요한 컨텐츠부터 코딩을 해두셔야 됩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우리가 클릭을 하면 그 위치로 포커스가 가도록 만들어야 됩니다. 그렇게 하는 것은 내부 링크라고도 하는데요. 링크 안에 샵 id죠. 원하는 명칭을 쓰시고 이것을 클릭하면 도착하는 지점, 메인 요소죠. 여기 id를 그대로 제공하면 됩니다. 메인 메뉴도 마찬가지로 lmb라고 작성을 하고요. 내비 요소에도 마찬가지로 id lmb 넣으시면 될 것 같네요. 한번 기능이 되는지 살펴볼까요? 본문 바로가기에서 엔터를 누르면 바로 본문 컨텐츠 영역으로 진입을 하게 되죠. 다시 돌아와서 메인 메뉴 바로가기를 눌렀을 때 엔터 누르고 탭을 누르면 메뉴로 바로 가게 되는 것이죠. 우리가 이 기능이 없었으면 탭, 탭 누르고 이런 다 탭을 누르고 내가 원하는 영역에 도착할 수 있게 되겠죠. 생각보다 코드가 많이 간단하죠. 내가 원하는 아이디명을 적어주시고 그 목적지에 id 속성값을 넣어주시면 바로 연결이 됩니다. 디자인적으로 이렇게 따로따로 배치하는 게 좋지만 만약에 배치를 못하고 타 사이트처럼 숨김 형태로 제공하고 싶다 했을 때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CSS로 제공을 해야 되고요. 처음에 보이지 않아야겠죠. 그러면 skip이라는 클래스 두 개를 가지고 제공을 하겠습니다. skip이라는 클래스를 가진 녀석에게 position absolute로 띄워주고요. 그리고 마이너스 자기 크기만큼만 위로 올려주겠습니다. 그러면 화면에서 사라지게 되겠죠. 이 상태에서 포커스가 되었을 때, skip에 포커스가 되었을 때 top 값을 0으로만 바꿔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간단한 디자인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Border를 살짝 주도록 할게요. 자, 그리고 Z index까지 한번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Z축으로 좀 더 올려줄게요. 자, 그런 다음에 탭키를 누르게 되면 이런 식으로 본문 바로가기 가고 한 번 더 누르면 그 다음 본문 바로가기가 타죠. 다음 탭을 누르게 되면 사라지게 됩니다. 왜냐하면 포커스가 왔을 때만, 초점이 왔을 때만 top 마이너스가 0으로 되니까 현재 위치로 다시 오는 거겠죠. 마지막으로 좀 더 지침을 살펴보면 두 번째, 세 번째를 보시면 좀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색인이 없는 긴 문장으로 된 콘텐츠의 경우는 되게 불편하다는 얘기고요. 그리고 시작 부분에 색인을 제공하며 필요한 부분으로 직접 이동할 수 있어 보다 쉽게 빠르고 내비게이션 할 수 있다라는 것이 있습니다. 이 예제를 간단히 보여드릴게요. 현재 사이트는 W3C에서 제공한 한 사이트입니다. 이곳의 왼쪽에 색인 부분이 있죠. 그리고 오른쪽에는 내용이 있습니다. 오른쪽 스크롤을 보시면 굉장히 작고 엄청나게 많은 양들의 문서들이 있죠. 이곳을 바로 전부 다 탐색하기에는 무리가 있어 보이죠. 왼쪽 색인을 제공하게 되면 제가 내부 링크라고 말한 부분을 얘기하는 건데요. 색인 부분에 내부 링크를 제공하게 되면 클릭하면 바로 그 위치로, 그 위치로, 그 위치로 이렇게 이동을 할 수 있습니다. 이런 예제를 얘기하는 것입니다. 또 다른 하나는 여러 페이지로 구성된 웹사이트에서 sitemap을 제공하면 사용자는 이를 이용하여 필요한 정보가 위치로 이동보다 편하다라고 얘기하고 있는데요. 말 그대로 웹사이트에 sitemap을 제공하면 장애인뿐만 아니라 일반 사용자들도 좀 더 편리하게 내가 원하는 페이지로 빠르게 이동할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반복 영역 건너뛰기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았습니다. 생각보다 단순한 기술이기도 하지만 모든 컨텐츠에 다 제공하는 것이 아니라 말 그대로 반복 영역들이 있을 경우에만 제공하는 것이 가장 중요한 부분이고요. 사용자들은 반복 영역뿐만 아니라 sitemap도 같이 이용하면 좀 더 편리하다는 것을 생각해 두시고 사이트 제작하실 때 sitemap도 같이 한번 넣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